RIIZE 안 쉬는 거야? 꼬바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18년차 댄스 트레이너 겸 6년차 댄스 컨텐츠 크리에이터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아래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내려가 좋아요가 있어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한번 둘러보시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라이즈의 Impossible을 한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다시 나왔습니다. 이건 뭐 거의 Impossible 활동할 때 이곡까지 같이 준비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촘촘한 컴백이고 활동입니다. 실은 이런 신인 시절에는 요런 어떤 버닝이 필요한 건 사실이긴 하죠. 오늘은 까리하고 fresh한 라이즈의 Boom Boom Bass 나노 분석입니다. 일단 이 곡의 기사 등을 보았을 때는 언급되어 있는 부분은 아닌데 느끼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 보면서 마이클 잭슨 오마주가 조금 보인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뭐 의도를 한 건지 혹은 제가 일종의 편견으로 제가 그런 지점이 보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마이클 잭슨 느낌이 한두 스푼 정도 들어가 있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네. 관전 포인트는 개인적으로 원빈의 시원시원한 몸동작이 눈에 많이 들어왔고요. 후반부에 날아다니는 쇼타로의 독무가 정말 좀 어이없을 정도로 시원시원하더라고요. 다른 멤버들이 부족한 게 아니라 유독 눈에 많이 들어온 부분이 그렇다라는 거니까 오해는 말아주시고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시작 때 손을 뻗는 동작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 손이 끝나는 지점에 저는 좀 집중을 했어요. 지금 방금 이렇게 끝에 딱 이렇게 들어올 때 보시면은 손끝이 약간 흔들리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보셨어요? 손끝이 이게 탁 이렇게 멈춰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흔들려. 이렇게 약간 이게 얼마나 힘을 많이 줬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기는 해요. 앞에서 딱 멈추는 정도의 힘이면 손이 이렇게까지 안 흔들립니다. 다르게 보면 그러면은 컨트롤 할 수 있을 만큼 힘을 주면 되는 거고 이건 좀 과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애매하게 힘을 주다 보면은 보는 입장에서 그만큼의 에너지가 전달이 안 되곤 해요. 그런 지점에서 이 손끝 흔들림이 보여주고자 하는 게 얼마나 큰지를 잘 드러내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이만큼 이거를 더 많이 보여주고 싶다 이런 느낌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후에 9초에 진행되는 안무 텐션 역시도 아주 좋습니다. 어깨를 이용해서 손과 역방향으로 힘을 더 주려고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봐봐. 이게 손이, 봐봐. 이 손이랑 어깨를 잘 봐주세요. 그죠? 이 손 쓸 때 어깨를 같이 이렇게 이렇게 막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역방향으로 쓴다고. 아, 좋아요, 좋아요. 인상 깊어요. 힘을 진짜 많이 줬어. 자, 바로 다음입니다. 여러분, 무대 전에 바닥에 뭘 칠해 놓으시면 안 돼요, RIIZE 여러분. 이거 반칙이에요, 그거는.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건 뭘 칠한 거야.
이거 봐. 바닥에 뭘 칠한 거야 이거는. 아, 보시다시피 속도 조절이 아주 좋았고 힘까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조절이에요. 그 개인적으로 전 좋았던 부분이 요거 빠르게 나오고 나서 정박으로 바뀌는 부분에서 이렇게 쫙주는 맛이 있어. 그 부분 조절이 진짜 좋아요. 딱! 딱! 이렇게. 아우, 너무 좋죠. 근데 잘 보시면은 하체는 계속 움직이는데 상체 쪽은 움직일 때만 움직이고 나머지는 고정을 시켜서 하체는 하체대로 상체는 상체대로 잘 보이게 만들어놨어요. 그죠? 상체가 딱 고정이 돼 있잖아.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부분, 요 부분 설명드릴 건데 17초 여기에는요, 무게중심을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이쪽으로 쏟아지는 구성으로 나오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허를 찔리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막 이렇게 쭉 나오다가 이렇게 딱 나오는 요 부분. 그리고 나서 넘어오자마자 바로 이 힘을 다시 받아주는 요 부분도 센스 있는 진행이죠. 이렇게. 아, 너무 좋죠. 그러니까 이 부분 난 구성 되게 좋던데 정말 좋았습니다. 자, 이 안무를 보면서 느끼는 점 중 하나가 짧게 끊어치는 구성이 많다라는 느낌인데 이게 왜 그런지는 이따 뒤에 제가 한 번에 설명을 좀 하도록 하고요. 일단 짧게 끊어치는데 힘이 되게 좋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막 이러진 식으로 짧게 짧게 끊어치는 구간들. 뭔가 탁, 탁, 탁 이렇게 끊어지잖아. 근데 이렇게 짧게 끊어치는 상황 속에서도 힘을 놓지 않고 이렇게 꽉 주는 요런 진행 텐션을 볼 수가 있죠. 좋죠. 좋죠, 좋죠, 좋죠. 좋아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려던 내용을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짧게 끊어치는 구성이 많다라기보다는 가만 보면요, 텐션을 주고 움직이니까 끝이 유달리 좀 흔들리다 보니까 짧게 끊어치는 것 같은 착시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짧게 끊어친 게 아니라 힘을 많이 주고 이렇게 텐션 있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끝이 흔들리는 동작들 때문에 되게 잔동작이 많아 보이고 끊어치는 것처럼 보이고, 이렇게 보면 이런 부분을 보면 가슴 쪽 치는 동작 있죠? 이런 거 보면 치고 손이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약간 이렇게 튕겨져 나온다고. 그러면서 동작이 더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되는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되게 의도된 것은 아닐 것 같은데 라이즈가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텐션감 있게 쭉쭉 진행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어떤 2차적인 그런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짧게 끊어치는 동작이 많은 것도 맞는데 무릎 이거 보면 보세요. 여기 지금 이 부분을 이야기 드릴 건데 이거 보시면은 밖으로 이렇게 발이 딱 나가면서 보시면 발이 딴, 엔, 딴, 엔 이렇게만 진행을 해도 되는데 이거를 타닥, 타닥, 타닥 이렇게 진행을 해서 끊어치는 동작이 많은 것도 사실이기는 해요.
그죠? 근데 이게 뭐 응, 응, 응 하고 뒷부분이 없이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해도 되는데 이 부분을 타닥, 타닥, 타닥 이렇게 잡으니까 잔동작이 되게 많은 것처럼 보이지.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이 부분은 그냥 지나칠 뻔한 구간인데 상당히 짧은 구간이에요. 다음 파트로 들어가기 전에 쇼타로의 동작 하나로 매듭을 한번 주고 딱 들어가는 부분인데 되게 좋더라고. 보세요. 지금 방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두 명이서 아, 좋죠. 박자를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짧게 해가지고 두 번의 동작이지만 syncopation으로 박자를 당겨서 사용을 해서 뒷공간을 남겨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딱딱 떨어지게 오는 게 아니야. 그죠? 이렇게 간단 말이지. 그래서 이거를 빨리 당겨서 가니까 타이밍적으로 뒷부분이 남아, 시간이. 그래서 동작이 눈에 박히게끔 만들어놨죠. 그죠? 이런 부분이 있었다. 이거 그냥 놓치고 지나갈 뻔한 그런 부분이에요. 자, 이 지점은 그렇게 대단하다고 이야기할 만한 부분은 아닙니다. 그림을 좀 넓게 펴서 보시면 제가 왜 굳이 이 구간을 짚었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넓게 봐주세요. 넓게. 이게 왜 이야기를 하냐면 특히 이게 밖으로 빼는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타이밍을 딱 잘 맞춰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림을 볼 수 있었다는 점이죠. 타이밍 좋고 타이밍 좋고 이런 거. 이래서 딱딱 맞춘 타이밍만 가지고도 안무가 좋은 안무가 나온다라는 점. 자, 이 부분은 단순해 보이지만 만족감이 높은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무 리듬을 완벽하게 숙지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인데 일단 한번 볼게요. 여기 이 부분 봄봄봄봄봄 베 이렇게 오잖아. 보실 때 어떠셨나요? 리듬이 눈에 다 읽히지 않으신가요? 딱딱 떨어지는 리듬이 눈에 다 박힘으로써 이런 구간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히 올라가요. 볼게요. 딱딱딱딱. RIIZE 전체가 어디서 움직이고 어디서 쳐야 되는지, 잘게 쳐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잘 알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쪼개서 이야기해야 될 부분이 많은 부분이라서 좀 쪼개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무가 상당히 빠른 것도 빠른 건데 안무의 의외성이 엄청 대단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몸을 오른쪽으로 한번 움직이고 나면 우리 눈과 뇌는 반대쪽으로 갈 것을 나도 모르게 의식을 하고 이쪽을 쳐다보게 된단 말이지. 근데 그렇게 가질 않고 오른쪽으로 갔다가 갑자기 밑으로 내려가 버린다거나 이러면은 의외성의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느껴진다는 거죠. 먼저 1분 45초에 짧게 다리를 쳐가지고 한 박자를 만들 거는 생각을 못했어. 그게 첫 번째인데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지금 방금 여기서 따단 이렇게 다리를 한번 쳐주잖아요. 이 부분은 난 좀 생각지도 못했어. 오, 이거 보소? 이렇게. 요 부분. 일단 이게 첫 번째고, 바로 다음에 1분 47초에는요, 한번 멈추는 구간 역시도 예상을 못했어요. 지금 여기 딱 잡아주잖아. 이 부분도 생각을 못했어. 좋았어. 그리고 여기 1분 49초 여기는요, 아래에서 양발 끝을 벌리면서 골반을 뒤로 빼는데 이 부분 진짜 놀랐어요. 이런 진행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 이거 안무 누가 짰나? 대단하던데. 지금 이거 여기 이거 놀랐어요. 그리고 1분 52초에 쇼타로의 등장이 좀 의외였어요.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뭐 쇼타로 나오는 게 왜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흐름 속에서 이거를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쭉 집중하고 보다 보면 갑자기 쇼타로가 뿅 하고 나타나는 느낌이 좀 있어. 그래서 되게 의외성이 있는 거죠. 이렇게 보다가 그러면서 쇼타로 나오는데, 쇼타로 독무는 뭐 이야기에서 딱히 남는 게 없어요. 쇼타로의 춤은 춤추는 사람의 레벨로 이야기하는 게 맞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리듬감도 좋고 동작 구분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해요. 진짜 미쳤어요. 날라다니잖아. 아, 특히 나라라란 이렇게 세 번 딱 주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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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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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다닙니다. 뒤집니다 진짜. 자, 후반부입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이 동작 이름이 있는데, 아, 이거 이 동작 이름이 있는데, 아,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지금 당장 생각이 안 나고 되게 괴롭네요. 여튼 마지막 동작이 실질적으로 이런 파트에 되게 잘 붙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쓰기 딱 좋은 형식이에요. 봐봐. 헤이, 응, 아, 너무 좋잖아. 약간 이렇게 여러분 즐겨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전반적으로 같이 호흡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형태를 채택하면서 마무리가 지어지는 안무였습니다. 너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라이즈의 Boom Boom Bass를 만나봤는데, 확실히 지금 현세대 남자 그룹 중에 라이즈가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 잠재성을 가지고 있는 게 맞아요. 확실해요. 실력적인 부분도 컨셉 또는 외적인 부분까지 모두 합쳐서 상당히 흥미롭게 봤어요. 저는 앞으로의 활동 역시 일단은 지켜는 보겠습니다. 너무 멋있으니까. 근데 또 내가 남잔데 또 막 남자 그룹 나왔다 막 이렇게 보기엔 또 좀 그렇잖아. 그래서 이렇게 툭툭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만 이번 안무를 보면서도 내심 좀 속으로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먼저 첫 번째로 뭔가 확실하게 통일되지 않는 동작에 대해서 왜 그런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안무 난이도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매번 라이즈 때마다 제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을. 근데 이런 내용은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면 너무 오해의 소지도 있고 여러분들이 너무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예전부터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 이런 개인적인 생각은 너 혼자 집에서 해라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따로 제 개인적인 멤버십 밑에 내려가 보시면 가입하실 수가 있거든요. 멤버십 컨텐츠에서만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해당 내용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멤버십을 가입하셔도 지금까지 있었던 수많은 라이즈에 대한 다른 내용들과 혹은 다른 가수들에 대한 여러 가지 제 생각들, 실은 이게 찐이긴 해요. 뭔가 많은 분들이 지금 다 구독을 하고 보고 계시긴 하시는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딱 두 가지 좀 통일되지 않은 동작에 대해서 그리고 안무 난이도적인 부분 제 개인적인 생각들은 멤버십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나머지 제 개인적인 내용들은 멤버십 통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멤버십 내용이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여튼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들어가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십으로 같이 가시죠.